거야.
어떤 아저씨가 수호를 도와주지?
오토바이를
진짜? 거기 들어가서 못 나오면 엄마는 몰라.
오토바이를 지정 아빠다. 오토바이를 지정 아빠지? 내를 빼줄 거야.
아, 오토바이 아저씨랑 아빠가 수호를 빼줄 거야? 근데 지금 아무도 없는데 엄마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엄마 꺼내주세요.
아니, 소가 혼자 들어갔잖아. 어? 이제 나올 수 있네?
이 혼자 나올 수 있네.
대단한데? 이제 도움이 필요 없네, 수호가.
이거 뺄 거야.
근데 칠판을 수호야, 왜 그렇게 엎어놓는 거야?
실판 뺄 거야. 이거 뺄 거야. 어, 이거 뺄 거야.
팍 접혔네?
하트 피했네. 하트 피했네.
어떡하지? 수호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없어졌네?
응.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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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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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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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으짜. 어떻게 하고 싶어?
열고 싶어 이거.
도움이 필요하면 말해.
도움이 필요해요.
도움이 필요해?
그때
아까처럼 해줘?
이거 다치는 문이 아니에요.
다치는 문이 아니야? 조심해, 수호야.
조지 난다 이제.
응?
황.
쾅 떨어지면 깜짝 놀란다, 또.
엄마가 황해요.
다시 접어줘?
다시 잡아줘 엄마가.
응, 다시 접었어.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랐어?
공룡이 여기 올라갔다.
공룡이 누구야?
무게택이 영화가 공룡이.
민규태기 형아가 공룡이야? 수호는 뭐야?
뻑뻑이야.
뻐꾸기구나.
난 사냥꾼이야.
헉, 사냥꾼이야? 그럼 백설공주는 누구야?
추우야.
백설공주는 또 수호고? 마녀는?
바나나는 추야.
마녀도 수호고? 일곱 난장이는?
이거 나랑이는 백대건지지.
에? 일곱 난장이는 백설공주고? 뭐가 이상한데?
그냥 나 목욕할 거야. 나 목욕할 건데서 누울 거야.
뭐라고? 아, 목욕할 거라서 눕는다고? 여기가 욕조야?
응.
어이구? 어이구?
내가 이쪽에서 여기 누워.
왜 그래, 수호야? 왜 그러는 거야? 뭐 하고 싶어서 울어? 말해야지 알지, 엄마가. 수호 뭐 하고 싶어서 거기서 그래? 엄마? 왜 울어? 수호야, 일어나고 싶으면 벌떡 일어나면 돼. 어, 왜 그러는 건지 엄마한테 얘기해 줘 볼래? 응? 뭐 하고 싶다고? 엄마 눈물까지 났어? 왜 울은 거야? 수호가 말을 안 하면 엄마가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거기에 눕고 싶었어? 음, 엄마는? 너 입이 시무룩해졌네. 눕고 싶어서 누웠잖아.
듣고 싶은데 여기 여기 둘이 있었대.
돌이 있었어?
여기 두 개가 있었대.
아, 저거 두 개 때문에 잘 못 놓았어?
응.
아이, 그렇게 됐구나.
응. 나도 이거 두 개를 짝짝짝짝 해야지.
가위로 저거를 싹둑싹둑 자른다고? 수호가 한번 해봐.
아니, 가위 어디 갔어요? 엄마가 한번 찾아보세요.
요거 두 개를 어떻게 싹둑싹둑 자르지?
어떻게 반죽을 했다고. 이게 반죽을 일단 이 옆에서 진짜 얘기.
그럼 왜 자꾸, 왜 자꾸 쏟는 거야? 담아놓으면 쏟아놓고, 담아놓으면 쏟아놓고.
에이, 이상한 일이지.
이상한 일이야, 진짜.
나 이거 조그맣게 이것도 마음 비계는 풀어놓고 풀어놓고
<gasps> 다 쏟았네.
위에 놓고 위에 놓고 위에 놓고 위에 놨더니 이것도 놓자. 위에 놨더니 이것도.